안녕하세요. 이룸치과의원 원장 김남중입니다. 오늘은 먼저 충치 치료의 충치의 진행 단계에 대한 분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화면에서 보듯이 치아는 이렇게 세 개 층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. 맨 이렇게 껍질층이 되겠습니다. 이걸 법랑질이라고 하는데 인체에서 가장 단단한 부분이고 별로 이렇게 감각을 느끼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우리가 자유롭게 식사도 할 수 있고 차고 뜨거운 것을 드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법랑질 밑부분에 하얀 부분이 되겠는데 이걸 상아질이라고 합니다. 이 상아질은 우리가 감각을 느끼게 되고 법랑질보다는 약간 단단함도 덜합니다. 그리고 이 신경이 미세한 관에 의해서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노출이 되면 차고 뜨거운 것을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 치아의 가운데는 비어있는 공간인데요. 우리가 보통 신경이라고 말합니다. 이 속에는 혈액도 들어있고 어떤 다른 기관들이 분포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충치가 생기게 되면 굉장히 시리고 아프게 됩니다. 그래서 충치의 진행 단계에 대한 분류를 보면 첫 번째 1단계 충치는 이 법랑질에 국한된 그런 충치를 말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우는 사진이나 이런 데서 보일 수도 없고요. 그 다음에 환자분이 잘 느끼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이 충치를 관찰하는 것은 의사분이 탐침이나 아니면 정밀하게 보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첫 번째 단계 충치는 보통은 치료를 하진 않고 더 진행되는 과정을 정기적으로 치과를 방문하셔서 관찰하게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단계는 이 상아질에 충치가 생긴 것을 말하게 됩니다. 이 경우에도 환자분이 느낄 수도 있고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정기적으로 치과를 방문하셔서 검진하게 되면 이 부분이 충치가 생기게 되면 이 부분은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입니다. 이 경우에는 이 충치를 제거하고 그 치아 대용 물질로 보통은 우리가 충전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범위가 넓게 되면 간접법으로 어떤 그 치아 대용 물질을 만들어서 붙이게 되는 인레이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단계로는 이 충치가 더 진행이 돼서 신경까지 접근된 경우입니다. 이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아파하시고 또 열 변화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굉장히 통증을 느껴서 치과를 방문하게 되는데요. 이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신경치료라고 하죠. 그래서 이 감염된 신경 부위를 다 제거하고 신경 대용 물질로 이 빈 공간을 메꾼 후에 다시 이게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우리가 씌운다고 하죠. 그래서 골드라든지 아니면은 그 도자기 계통으로 크라운 치료가 필요하게 되는 경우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 경우에는 이쪽에 이렇게 완전히 치아가 없어진 경우죠. 이 경우에는 이제 고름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치아가 다 부서져서 뿌리만 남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네 번째 단계로 그냥 발치를 해야 되는 경우입니다. 이 경우에는 발치를 하고 필요에 따라서 임플란트를 하시든지 아니면 양 옆에 이를 이용해서 브릿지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.